안녕하세요, 키니입니다. 오늘은 처음으로 키치한 다꾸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제가 귀여운 제품들만 상당히 많아서 항상 귀여운 거 위주로 다꾸를 했었는데 오늘은 키치에 도전해볼 거예요. 제가 처음 해보는 거라서 진짜 이상할지 몰라요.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먼저 마스킹 테이프로 이 속지를 고정해줄게요. 일단은 옐로우 테마로 맞춰보려고 떡매들을 골라봤어요. 그리고 여기에 마스킹 테이프도 옐로우나 그린 위주로 한번 골라볼게요. 일단은 이렇게 한번 골라봤는데 떡매들을 먼저 배치해보고 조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스티커도 한번 골라볼게요. 인스랑 도무송들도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어요. 이걸로 다꾸 시작해볼게요. 그냥 붙이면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서 가위로 잘라줘 볼게요. 마스킹 테이프를 먼저 붙여줘 볼게요. 제가 이런 색을 쓰게 될 줄이야. 저 우중충하고 칙칙한 색을 안 좋아하거든요. 무조건 밝은 색 그런 류를 좋아했는데 이왕 다꾸 시작한 거 골고루 써봐야죠. 위에 이걸 둘러주면 너무 정신없으려나? 그러면은 여러분, 이 풀테이프가 원래 이런 건가요? 원래 이렇게 쓸 때마다 이걸 감아서 써야 되나요? 되게 불편하네.
뭔가를 더 하고 싶은데 더 하면은 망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까지만 할게요. 이거 하나만 더 붙여줘 볼까요? 이상하면 떼면 되니까. 가득가득 찬 느낌으로.
제가 오늘 이렇게 키치한 느낌의 다꾸를 해봤는데 키치 되게 재밌네요. 제가 키치한 종류의 다꾸템들이 많이 없긴 한데 그래도 있는 걸로 한번 꾸며봤어요. 어렵게 생각했었는데 색 조합을 맞추고 좀 배치를 이렇게 저렇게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앞으로도 키치 많이 해볼 것 같아요. 이거 키치 맞죠? 저만 키치하고 생각하는 거 아니겠죠? 그럼 오늘의 다꾸 끝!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도전을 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감사합니다.